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핑키입니다.
저희는 핑키입니다.
우!
우! 핑클짱, 핑클짱, 핑클.
이효리, 옥주현, 이진짱, 성규리. 아 웃겨. 너무 웃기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핑클팬 내맘핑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을 너무 좋아하는 행동대장 이진팬 진이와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
자, 여러분들 캠핑클럽 다들 재밌게 보셨죠? 진이하나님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 수요일이요.
오늘 수요일이죠?
너- 오늘 오늘 첫방 하고 나서 그 다음 주 수요일인데 제 방이 제 방이 JTBC 2, JTBC 아주 오늘까지 한 네다섯 세 달을 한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봤냐고 소감.
소감 너무 재밌게 봤고 뭔가 멤버들이 좀 그때는 되게 개구쟁이 같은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나이가 드니까 뭔가 성숙되고 지금은 에휴 이효리가 이효리 씨가 그러잖아요. 진이야 좀 놔.
좀 가져.
<laughs> 좀 놔. 뭐 이러잖아요. 그때 예능 할 때는 뭐, 뭐, 뭐 잘못하면 한 명만 몰아가고 막 그렇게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그런 예능이 아니라 뭔가 서로 서로 생각하면서 아, 이제 이해할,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좀 많은 예능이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보니까 뭉치는 거 보니까 조금 저도 아, 감정이 아, 되게 뭔가 예전과 많이 달라진 느낌이구나. 아.
저는 보면서 좀 많이 울컥하고 울었던 장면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한 번이라도 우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좀 뭉클했던 점이 다 네 명이 앉아가지고 무닥불에 앉아서 말없이 그냥 이렇게 되게 감상하고 멍 때리고 있잖아요.
그 저희도 이게 야외나 이렇게 놀러 가면은 그런 적이 많잖아요. 근데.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나와서 어떤 분들은 왜 이렇게 멍만 때리고 있어 예능인데 말은 안 하고 정말 말 많이 한 거예요 고객, 고객님이랑 여러분 말 정말 많이 한 거예요 그분들 그분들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일이 직업이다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고객님 뭐야? 아니지 질문을 보시면서 운 적 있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헛소, 헛소리만 하네요 지금.
없어요 뭉클했어요 뭉클했다고요 잘라요 잘라
역- 역시 지인 누나 팬답네요. 네. 자 그럼
자르시라고요 밤빵 없니?
그럼 저희가
밤빵 없니?
야 너 지금 야 지금 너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 하는데 너 진짜 너 이진 진짜 왜 저래 진짜.
쓸데없이 이게 뭔 얘기예요?
자 그럼
미안해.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이제 캠핑클럽 2회 예고편이 떴는데 저희가 일부러 약속을 했어요.
아우.
이제 예고편 뜨면 보지 말자고 같이 모여서 보자고 해서 약속해서 지금 이제 예고편 처음 보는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 캠핑클럽 2회 예고편 같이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되게 친해지려면 이게 되게 좋겠다. 캠핑이. 한 곳에서 자야 되고 같이 씻어야 되고. 근데 너 왜 이렇게 나 따라다니냐? 혼자 있으면 너무 야 아니 왜 이렇게 너랑 같이 있는 씬이 많냐고.
어 역시 효진. 효진 추종자가 많잖아.
우리 근데 설마 아침마다 우리 둘이 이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약간 그럴 것 같아. 쟤네 아침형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어? 어디 갔어? 그좀 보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문 좀 닫아주세요.
아우 성렬이 안 나올까 봐 이럴 때만.
경주, 경주로 출발해보자.
주연 누나 코 고는 소린데?
아우 진짜 그래.
저 운동화 누구 거야, 바깥에?
갑자기 성유리 팬?
뭐야? 너 당연히
이진 거다.
뭐야 또야?
그지?
어 지긋지긋해 정말. 아.
지 누나 이게 매력이야.
뉴질랜드야. 저기 위에 봐봐. 대박이야.
와 놀러 가고 싶다.
너무 예뻐.
어 정말 뉴질랜드 같아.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니까 알 것 같아.
어머 정말 한 폭의 그림 같다.
어? 유리나 망치질 않네? <laughs> 뭔가 힘들어 보이셔. 어 뭐야?
난 이런 거 보면 효리네 민박 생각이.
어 그러네. 아, 민박팀이 했으니까.
난 효리네 민박 생각나.
어 뭐야 누, 우셔 누나.
음.
되게 미안했나 봐.
어 어떡해.
뭐가 미안했을까?
아니야, 근데 언니가 너무 바빴고.
아니 그때 니네가 이제 힘들었을 거라고.
왜 이래?
나 왜 이래? 갱년기.
갱년기인가 보래. 어, 눈물 나 어떡해. 어. 어. 어, 재밌다. 어. 눈물 짜시는 거예요? <laughs> 눈물 너무 짜신다. 아, 진짜.
아 이런 거만 봐도 눈물이 나.
어, 진짜.
<laughs> 어 <clears throat> 기대되네요. 그쵸?
야, 감정 좀 추스려.
빨간데? 감정 조절 좀 해.
아, 왜 이래? 갱년기야?
왜 이래? 갱년기 왜 이래?
어쨌건 많은 핑클 팬분들이 저희랑 똑같은 마음으로 핑클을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조금씩 생각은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가 팬페이지 하나를 개설했습니다.
우! 우!
누구 팬페이지?
핑크!
핑클 팬페이지. <laughs> 저희가 이제 핑클 팬페이지가 있긴 있는데 이제 다음 쪽은 활동 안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또 2019년 버전으로 뭔가 팬페이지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는 지인들끼리 이제 활동을 하려고 이제 만든 건데 사실 저희랑 같은 마음으로 또 응원하고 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핑크스토리, 예, 핑클스토리라고 검색하면 저희가 만든 팬페이지가 나와요.
핑크 스토리!
핑클스토리 네, 가입 많이 해주시고 어, 저희와 같이 활동하실 핑클 팬분들을 모집합니다.
모집합니다!
네, 여러분들 핑클스토리로 많이 놀러오세요.
오, 여러분들 많이 지치셨죠?
네,
갈 곳이 없으셨죠? 어디로 오시라고요? 핑클 스토리 오시면 됩니다.
핑클스토리.
여기서 자유롭게 대화도 나누시고 어, 캠핑클럽 보고 나서 난 너무 이런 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이거 너무 부족해요. 하시는 거 같이 공감하시면서 어,
무엇보다 콘서트 때 여러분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차도 한 잔 마시고 네, 서포터도 같이 활동하시고 네.
어우 말모 이제는.
다시는 볼 수 없을 줄 알았던 그 콘서트가 정말 이번에 볼 수 있겠죠? 진이야 나와.
내맘 핑클과 함께 활동하실 핑클 팬들은 놀러오세요.
우, 어디로 여기로 어디로 핑크스토리로 와 당장 완전 좋아 영우 언니
그 누구 성대모사지?
안영미 모르겠어?
아 맞다 안영미.
안영미 안영미
감사합니다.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와 함께 핑클 팬들을 아 잠깐 저희와 함께 활 둘 셋. 저희와 함께 활동하실 핑클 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합니다. 아, 모집합니다.